좀 쉽게 이해되지 않는 그런 부분들을 만나게 됩니다. 내용 자체는 분명한데 그 의미가 이해가 되질 않는 겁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의미로 기록이 되어져 있는지, 그 사건 내용은 분명합니다. 애매한 게 아닌데 도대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이런 내용이 왜 기록되어져 있는지, 무슨 의미를 우리에게 전달하려고 이런 이야기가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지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자주 등장합니다. 그 중에 한 가지가 금주에도 읽었던 내용 가운데 뭔가 하면 어, 에서는 미워하고 야곱을 사랑했다는 겁니다. 성경에 자주 등장하는, 신구약에 자주 등장하는 문구가 바로 이 문구입니다. 내가 에서는 미워하고 누굴 사랑했다? 야곱을 사랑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야곱을 사랑할 만한 이유가 있었는가? 없습니다. 성경 자체가 사랑할 만한 이유가 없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도무지 왜 하나님께서는 에서는 미워하고 야곱은 사랑했다라는 그 이야기가 성경, 신약 성경에 이르기까지 곳곳에 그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는지를, 물론 에서와 야곱 이야기는 창세기에 나오는 이야기지요. 야곱의 아버지가 누굽니까? 예, 에서죠. 에서가 아니고 이삭. 그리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제 에서 야곱인데, 에서와 야곱은 몇 살 차이입니까? <laughs> 에서와 야곱은 나이로 따지면 같은 같은 나이입니다. 같은 나이인데, 그러니까 야곱이 형의 누구 누구 뭘 잡고 발 뒤꿈치를 잡고 나왔다, 그렇게 되어져 있죠. 그래서 야곱이란 이름이 발 뒤꿈치를 잡았다는 그런 의미 뜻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사실은 성경을 가만히 보면 누가 더 착해 보입니까? 야곱이 착해 보입니까? 에서가 착해 보입니까? 야곱은 조금 안 착해 보이죠. 어, 뒤에도 보면 꾀보고 꾀보고 꾀부리다가 뒤통수 맞고 사기도 당하고 그런 일도 많이 당하죠. 근데 그렇게 이전에도 어, 사실은 야곱이 집에 있을 때에도 보면 형님은 뭐한 사람이었습니까? 어? 그 사냥을 했다는 것은 요즘처럼 할 일 없어가지고 활 들고 나간 게 아닙니다. 그 당시 사냥이란 뭡니까? 직접 생계 유지에 먹거리를 마련하러 나간 겁니다. 그에 비해서 야곱은 뭐하고 있습니까? 집 지키고 엄마 치마 자락 잡고 쫄렁쫄렁 따라다니는 그 정도의 모습으로 보여주는, 그러니까 객관적으로 성경에 기록된 것만 보더라도 에서가 훨씬 사실은 신실하고 자기 해야 될 일들을 아주 신실하게 하고 있는 그런 장남의 모습을 그야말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좀 지나간 여담이지만 우리가 다음에 창세기 공부할 때 그때 또 그런 얘기가 나오겠지만은, 어, 야곱이 도망을 가죠. 나중에 팥죽 사건 때문에 도망을 가는데 그 집 도망갈 때 야곱 나이가 몇 살일까요?
야곱의 나이 몇 살 때쯤 도망을 갔을까요? 우리는 상상하기를 형님하고 막 이렇게 뭡니까 팥죽 때문에 싸워가지고 또 뭐 아버지 장자 축복권을 먼저 받다가 이제 들통나가지고 막 이제 야간 도주하지 않습니까? 그런 걸 보면 막 개구쟁이 때 일같이 느껴집니다. 근데 성경은 사실은 직접 몇 살 때라고는 안 했지만은 군데군데 연대 나이가 나옵니다. 몇 살 때 뭐 했고 이런 게 나오기 때문에 쭉 야곱의 나이를 역산으로 추적에 들어가면 몇 살 때 집을 나왔는가, 형님을 도망쳐 나왔 딱 나옵니다. 그때가 칠십두 살입니다. 그러니까 칠십두 살, 그때 장가 갔으면 안 갔습니까? 안 간 노총각이에요. 칠십두 살에 집 나와가지고 나중에 이제 자기 외삼촌 집에 가가지고 장가 들고 하여튼 그런 인물입니다. 어쨌든 자, 그건 재미난 인물인데 오늘 핵심은 그건 아니고, 근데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 에서는 미워하고 야곱을 사랑했다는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객관적으로 보더라도 에서가 더 사랑받을 만한, 누구라도 부모 입장이라면 에서를 사랑할 것 같아요. 그리고 당연히 당시로서는 지금 현재 우리가 이해하는 것보다 당시 그 족장시대, 고대 시대에는 누가, 부모는 누구에게 마음이 갑니까? 당연히 장남에게 마음이 갑니다. 왜? 장남이라고 하는 것은 집안 가계를 이어갈 자이고 또 축복권을 가지고 있고 모든 권리를 가지고 있고, 그러니까 부모로서는 당연히 장남에게 관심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랑을 쏟으면 사실 부모로서는 당연히 장남에게 사랑을 쏟는 겁니다. 그러니까 역으로 보면 에서가 사랑을 받을 만한 사람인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냥 아무런 밑도 끝도 없이 어떻게 에서는 미워하고 내가 야곱을 사랑했다는 겁니다. 이 말의 핵심은 저 여러분들이 성경이 왜 이 말을 자주 하고 있는지를 아셔야 됩니다. 그것은 아주 중요한 하나님의 마음을 드러내기 위해서입니다. 아주 중요한 하나님의 마음을 그 에서와 야곱 사건을 통해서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어떤 마음? 나는 너희들을 아무런 조건 없이 사랑했다는 걸 드러내는 아주 대표적인 이 사건 이야기가 내가 에서를 미워하고 야곱을 사랑했다는 겁니다. 아무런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자격 조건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에서를 미워하고 야곱을 더 사랑했다는 것으로 무조건적인 하나님의 사랑, 그것은 결국 우리를 하나님이 사랑하셨다라고 할 때 아무것도 우리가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있다는 거 없다는 겁니까? 없다는 거예요. 그걸 강조하기 위해서 그 사건을 성경 곳곳에서 들추어내고 이해가 안 돼요. 그러니까 뭐가 이해 안 되는가? 우리가 이해 안 되어야 될 것은 야곱과 에서 이야기가 이해가 안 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진짜 이해 못하고 신비롭게 받아들일 것은 이 아무런 자격이 없는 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신비로운 마음이 이해가 안 되어야 되는 겁니다.
그걸 여러분들이 그 성경 읽을 때 그걸 받아, 내가 아무런 자격과 조건이 안 되는 나를 하나님이 어떤 조건도 보지 않고 무조건적으로 사랑했다는 게 그 핵심입니다. 아마 저 여러분들 여기 앉아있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 뭘 보셨다라고 하면 들쳐가 점수를 매겼다면 아마 여기 누가 앉아 있을 수 있을까요? 점수 매겼다면, 어? 김지사 몇 점, 어, 김권사 몇 점, 점수 매겼다면 여기에 몇 명 앉아 있겠습니까? 저 스스로도 아무리 생각해도 부끄러워서 도무지 서 있을, 아니 얼굴을 들 수가 없는 겁니다. 어? 내 모든, 내 속에 있는 모든 것을 다 들추어내고 아시는 그분 앞에 내 고개 들고 전대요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부끄러워서 설 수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보더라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아무런 사랑받을 만한 조건을 가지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어떤 선한 일을 사실은 한 게 없는 겁니다. 자, 그 사실을 여러분들이 알 때 이 사실을 좀 가슴으로 느껴지지 않으면 이 사실적으로라도 아, 나는 정말 조건 없이 사랑을 받은 자다, 이거를 알아야만이 사실 우리가 뭘 해결할 수 있는가 하면 하나님이 정말로 무엇을 원하시고 어떻게 일하기를 원하시고 어떤 사람과 일하기를 원하시는지를 이해하게 되는 겁니다. 그 사실 알아야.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조건 없이 사랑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뭐에 정말로 몸둘 바를 모르고 기뻐하시고 감동하실까요? 하나님께 조건 없이 반응한 사람을 만날 때 하나님은 어쩔 줄 몰라 하신다는 겁니다. 조건 없이 하나님께 반응, 왜? 하나님이 나를 조건 없이 사랑하셨기 때문에 하나님 어떤 사람을 찾는다? 조건 없이 하나님께 응답하고 반응하고 하나님 내가 사랑합니다 하는 그 사람을 하나님이 찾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걸 반드시 알아야 되는 것은 이 사실을 알아야 제가 볼 때 사도행전이 이해가 되는 겁니다. 어떻게 제가 계속 강조하고 있는 거 있죠. 사도행전 이십 장부터 이십팔 장까지의 내용, 도무지 왜 이렇게 하나님이 하나님 나라 역사를 기록했을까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사도행전 이십팔 장을 마지막으로 했는데 사도행전 마지막 하나님 나라 역사가 왜 이런 형식으로 이런 내용으로 마무리하고 있는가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있는 건 있는데, 그러나 이걸 알면 이해가 되어지는 건 왜 그렇게 기록하고 있는지를 이해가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무조건적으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정말로 원하시는 것도 조건 없이 하나님께 반응할 수 있는 사람. 근데 우리는 철저하게 조건적이라는 거 저 여러분들 스스로 인정합니까?
내 자신이 얼마나 하나님께 조건적으로 반응하는지를 여러분들이, 저 자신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고백하는 겁니다. 얼마나 하나님 앞에 조건적으로 반응하는지 모릅니다. 그냥 절대 반응 안 합니다. 두 가지에서 반응합니다. 우리는. 첫 번째, 왜 반응합니까? 하나님이 정말로 눈에 보이는 기적을 베풀어주고 은혜를 부어줄 때 반응합니다. 왜? 하나님이 뭐 어쩔 수 없이 그냥 눈에 보여주는 복을 부어주셨거든요. 그럴 때 반응을 합니다. 이야, 진짜 하나님 내게 복을 주셨구나. 이야, 하나님이 내게 정말 이런 것을 내게 이루어 주셨구나. 내 죽을 암병을 고쳐주셨구나. 이야, 내 자녀가 아니면 사업이 잘 되었구나. 그냥 어떻게 보더라도 이건 하나님이 도와주신 거야. 이렇게 될 때 반응합니다. 야, 하나님 가면 얼마 안 가지만 그 순간적으로 반응, 왜? 하나님 도와줬다는 걸 느끼거든요. 두 번째 어떻게 반응한, 언제 반응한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완전 코너로, 벼랑 끝으로 몰아붙일 때 반응합니다. 그것도 똑같이 조건적인 반응인 겁니다. 그냥은 반응 안 하니까 너무 하나님의 은혜를 받거나 기적을 체험했을 때 반응하고, 반대로 완전히 벼랑 끝으로 밀쳐가지고 하나님을 손 내밀지 않고는 견딜 수 없을 때 반응하는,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누구도 나를 도와줄 사람 없습니다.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반응하는 겁니다. 그 조건적이라 그 말입니다. 그런 조건들이 안 오면 반응을 안 하는 거예요. 반응을 하지 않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이 진짜 원하는 사람은 누구다? 그런 조건 없이 반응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찾고 그런 사람을 통해서 일한다라고 하는 것을 이 사도행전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계속 말하잖아요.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장의 내용은 뭐라고요? 예루살렘을 그냥 갔다 가는 과정입니다. 이거를 사도행전 역사의 삼분의 일 정도를, 그 절반이지요. 그 일 정도를 할애해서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예루살렘 가는 과정을 우리가 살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너 예루살렘 가야 된다라고 떠밀었습니까? 오히려 보셨잖아요. 다른 성령의 인도함을 받은 사람들이, 그 두로에 있는 사람들이나 아가보라고 하는 선지자나 성령의 음성을 듣고, 즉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바울로 뭐라고 그랬습니까? 가지 마세요. 성령이 그렇게 하시는, 가지 마세요. 그러면 바울로서는 가지 않을 충분한 조건이 생겼습니까? 안 생겼습니까? 생겼지요. 여러분들이 만약 어떤 사역을 하는데 정말로 성령의 음성을 바로 듣는 그런 정말 영적으로 깨어있는 그런 사역자가 와서 집사님, 권사님, 이거 하는 것은 하나님이 뜻이 아닌 것 같으면 안 하시면 좋겠어요. 막 그렇게 응답해 주면 너무 좋지요. 이야, 하나님이 다 보증을 해줬잖아요. 안 해도 되니, 되니까. 그러니까 바울로서는 안 해도 되고 안 가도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야 될 이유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만약에 억지로 너가 가면 좋겠다, 가라, 나의 뜻이다, 나의 비전이다, 가라, 이렇게 했다면 가기 싫어도 사명 때문에 가야 되는 것이죠. 그 제가 볼 때 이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이십팔 장과 이 내용을 이렇게 하나님이 기록했다는 것은 바울의 이 여정을 하나님이 뭐 했다는 겁니까? 너무너무 기뻐하셨다, 그 말인 거예요. 그 내용을 기록한 것은 바울이 이렇게 다녀간 것이 하나님으로서 너무너무 기뻐서 천하를 얻은 것보다 더 기뻤다, 그 말이에요. 그럼 하나님 왜 기뻤을까 하는 거죠. 바울이 무조건적인 반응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조건적인 반응, 안 가도 되는데 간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감동이 그냥 도가니로 빠지신 거예요. 하나님이. 안 가도 되는데, 안 가야 될 조건이 충분한데 간 겁니다. 그게 저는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였고 성경을 이렇게 기록한 이유라고 보는 겁니다. 그럴 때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정말 찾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우리가 만나게 되어지는 겁니다. 조건에 의해서 반응하는 그런 사람 말고 정말로 안 가도 되는 그 일에 반응해서 가는 사람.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찾아서 손잡고 하나님 나라 역사를 만들겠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왜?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무조건적으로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도 내심은 뭘 바라시는 겁니까? 무조건적으로 그렇게 하나님께 응답하는 그런 사람을 만나면 너무너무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그런 사람의 행적을 일거수 일투족을 다 기록해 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도행전 내용을 그런 걸 저 여러분들이 느끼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 내용을 느끼셔야 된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뭐랬습니까? 사도행전 이십팔 장이 왜 이렇게 마무리가 되어졌는가라고 하는 궁금증입니다. 왜? 그래도 여러분들 우리가 사도행전과 성경을 좀 깊이 살폈다라고 하면 사도행전 전반부 그 주인공이 누굽니까? 주역이 베드로지요. 베드로를 통해서 사도행전 교회 역사가 어떻게 시작됐는지를 아는 사람이라면 사도행전 마지막 이십팔 장이 이렇게 초라하게 마무리될 수 없는 겁니다. 그게 누구라도 당연히 가지는 궁금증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두 도시 예루살렘과 로마를 비교하면 비교가 안 되는 장소인 겁니다. 로마, 그 예루살렘, 우리의 예루살렘이지 당시의 세계관으로 보면 예루살렘은 그냥 변방 시골 촌구석입니다. 로마는 저 서울이고. 근데 사도행전에서 그 예루살렘에서 얼마나 놀라운 일이 일어났는가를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베드로를 통해서 하루에 삼천 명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이 놀라운 역사가 기록되어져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도행전이 어디에서 결국 로마에 와서 마무리되어지는데 우리가 기대할 수 있잖아요. 이야, 베드로를 통해서 예루살렘에서 하루에 삼천 명이 주께 돌아오는 이런 어마어마한 일을 했다면 위대한 사도 바울을 통해서 세상의 중심지 로마에서 하루에 몇만 명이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야 이게 균형이 맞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하루에 몇만 명이 주께로 돌아오는 이런 역사가 일어나야 이 균형이 맞는 거예요. 그래야 이제 사도행전 이십구 장을 기대하겠죠. 이야, 하나님 더 크게 쓰시겠고, 그런 기대감이 우리 일반 우리에게, 성경을 읽는 독자인 우리에게 그런 기대감이 부풀어지겠죠. 근데 이게 완전히 어떻게 기록되어 이 년 동안 어떻게 지냈는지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바울이 로마에 와서. 그리고 어떻게 마무리 내립니까? 이 년 동안 로마에 와서 구금 상태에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군인 한 명이 늘 지키고 있는 거예요. 완전히 그냥 뭐 이렇게 그 지하 감옥 갖춘 건 아니지만 그 셋집이라는 당시 로마의 어떤 특별한 그런, 왜냐하면 바울은 지금 확정된 기결수가 아니죠. 그러니까 아직 재판을 받지 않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재판받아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셋방 셋집까지 집을 얻어가지고 이제 그 군인 한 사람 지키고 있는 거야. 그 생각해 보면 우리 보통 사람 같으면 불평거리가 상당히 많을 것 같아요. 하나님, 이러자고 저보고 로마로 가시자 했습니까? 이게 몇 년째입니까? 이 년 동안 손발을 꽁꽁 묶어놓고 뭐 하자는 겁니까? 어? 이 년 동안 손발을 묶어놓고 뭐 하자는 겁니까, 하나님? 불평을 하려고 그러면 제가 볼 때는 엄청난, 저는 바울이 하나님께 불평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바울이 고린도에 있을 때도 그랬고 어디 있을 때 예루살렘에서도 뭐 했어요? 하나님이 직접 너 로마도 가야 하리라 비전을 주신 겁니다. 우리 기대할 수 있잖아요. 나를 하나님이 세상의 중심 로마로 보내셨으니까 로마로 도착하면 뭔가 과거에 들었던 베드로가 예루살렘에서 했던 그런 일과 비교도 안 되는 엄청난 일이 일어날 것이다. 한번 그런 기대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저 성경에 기록한 것은 그 셋집에 구금되어져서 거기 찾아오는 모든 사람들을 다 영접하고 가르쳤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몇 명 안 되는 것이죠. 그 소수의 사람들이 바울을 찾아왔을 때 그 사람들을 모두 영접하고 말씀을 가르쳤다는 것으로 이 사도행전이 끝나고 있는 겁니다. 뭘 얘기하는 겁니까? 이것은 하나님 나라의 역사가 어떻게 만들어질 것인가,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사도행전 이십구 장이 어떻게 만들어져 갈 것인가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어떤 사람에 의해서 불평하지 않고 불만하지 않고 나를 왜 이렇게 로마까지 보내서 이렇게 구금해 둡니까? 이 년 동안 이게 뭡니까? 라고 불평하지 않고 하루에 한 명이든 두 명이든 내게 보내주시는 그 사람들을 이분, 이, 이 일이 하나님이 내게 허락해 준 유일한 일인 줄 알고 그 사역을 위해서 헌신을 다하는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뭐를 하시겠다? 사도행전 이십구 장을 계속해서 만들어 가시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그 마음이 이십팔 장을 마치면서 그대로 담겨져 있는 겁니다. 불평과 원망을 통해서 하나님 일하고 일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내 환경은 일할 수 있는 환경이 못 되고 내가 하고 있는 게 너무 허접해 보이고 그런 사람을 통해서는 하나님 일하실 수 없는 겁니다. 천하의 바울이 이건 안 돼, 이렇게 일하면 안 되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는 것으로 사도행전의 위대한 역사가 마쳐지고 있는 겁니다. 이 년 동안 가두어 놓고 그저 집에 오는 사람 영접하고 가르치는 것으로, 이것은 하나님 나라의 역사라고 하는 것은 내게 주어진 일이 어떤 일이든지 아무도 관심 가지지 않을 정도의 작은 일처럼 보여도 그게 내게 맡겨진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면 최선을 다하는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역사는 계속되어져 가는 것이다. 조건을 내걸지 않는 겁니다. 이렇게 해주면 내가 이렇게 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조건을 내걸지 않는 겁니다. 주어진 상태 그대로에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의 헌신을 내는 그 사람이 하나님 나라의 역사의 주인공이고 그 사람이 이 사도행전의 역사를 계속해서 써나갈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고, 그런 사도행전 이십구 장을 써나갈 사람은 누구도 예외될 수 없다는 겁니다. 나는 할 수 있는 일이 너무너무 작기 때문에 아무 의미 없어. 그런 얘기 하지 말라 그 말입니다. 내가 하는 일은 아무런 보잘것없는 것 같아. 숨 쉬는 거 외에는 내가 하는 일이 없어. 그런 생각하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안 보시겠다는 걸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저 큰 일, 뭐 놀라운 일 그런 것만 보셨다면 중학이 여기 있다면 사도행전 이렇게 마치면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마치면 안 되는 거예요. 그 로마에서 바울이 하루에 수만 명을 전도하는 것으로 마쳐야 그게 정상적인 겁니다. 이렇게 마치는 것은 누구라도 어떤 사람도 하나님 나라 역사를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 예외가 될 수 있는 사람 없다. 나이가 많아서 아니요. 내 코에 호흡을 주신 한에서는 내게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만들어 갈 수 있는 사명을 주신 겁니다. 아멘. 우리 일녀전도에 아멘.
그냥 하나님이 살게 하시는 거 아닙니다. 아멘. 하나님의 하나님 나라 역사에 쓰시고 싶은 영역이 있기 때문에 내 호흡을 연장시켜 주시는 겁니다. 그런 사람, 내 호흡 있는 동안 내게 맡겨준 그 길, 여러분들 집에서 청소만 하고 있습니까? 밥만 하고 있어요? 그건 하나님 나라 역사와 아무런 관계 없는 겁니까? 맨날 방구석 처박아, 처박혀가지고 밥이나 해야 되고 청소나 해야 되고 그런 일이 아닙니다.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밥하는 거고 청소하는 거 빨래하는 거라면 그 일을 하나님이 내게 맡겨준 하나님의 일이라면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 하나님 역사를 만들어 가겠다 그 말이에요. 그 말이 사도행전을 이렇게 마치는 이유인 겁니다. 나는 이제 빨, 밥도 못하고 빨래도 못하고 청소도 못한다고요? 뭐하고 숨은 쉬고 있잖아요. 뭐 할 수 있습니까? 기도할 수 있는 겁니다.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내 자녀를 위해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수, 그 사명으로 하나님 나라 역사를 만들라고 내 호흡을 붙여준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하나님 나라 역사를 만들어 가겠다라고 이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이렇게 마치고 있는 그 조건을 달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 이렇게 안 돼, 나 못할 것 같아. 이게 없어서 못할 것 같아요. 이런 조건이 안 가지고 나는 아무것도 못할 것 같아요. 그렇게 얘기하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역사를 만들어가는 분이 아니라는 거를 이 마지막을 통해서 밝혀주고 있는 겁니다. 조건 없이 반응하는 사람. 하나님이 나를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셨기 때문에 아무런 조건 없이 예, 오늘 내게 맡겨준 이 일이라면 내가 이 일에 최선을 다하다가 내 목숨을 드리겠습니다. 그 사람 통해서 역사를 만들어 가겠다 하는 약속이 이 사도행전 마지막을 통해서, 이 사도행전 후반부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메시지고 소망이다 하는 것 가슴에 새기고 올 한 해 동안 나를 통해 이루어 가실, 만들어 가실 하나님 나라의 역사에 동참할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